슈퍼맨!
오!
와! 슈퍼맨 진다! 오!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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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오! 오! 강민!
강민! 강민! 강민! 강민! 강민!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짱구 짱구!
짱구.
우리 벌크업한 짱구.
와. 어디서 왔어요? 대구요. 대구에서, 이태원 즐기러 오셨군요.
대구에서. 준비 시작!
우와.
오! 오!
짱구!
짱구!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촬영하자, 촬영.
저는 진짜 센데.
어? 어? 정말 실력에 자신 있으신 건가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일산이요.
일산에서 오신. 시작! 오! 오!
오! 어, 일부러 안 넘기는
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진 거예요?
파울이에요, 파울. 한번 다시 할게요.
아.
네. 시작! 오! 승! 와, 정말 잘하시는군요. 네. 저희가 승리 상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신 누구인가요?
저 용산에서 온 해리포터.
용산에서 온 해리포터.
해리포터 약골인 거
제가 시작!
오!
가자, 해리포터! 해리포터!
오!
오케이. 승!
이게 왼손잡이래요.
왼손잡이!
왼손.
왼손잡이!
슈퍼맨이 왼손잡이였어.
학교에서 놀러 오신 거예요?
아니요, 서울에.
서울에서?
이번에 뭐 마법을 쓰실 계획인가요? 마법.
아, 마법 쓰면 반칙이죠.
준비. 아, 역시.
준비 시작!
오. 오! 역시 법사라 그런지 힘이 좋으신데요?
어! 마법 써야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힘은 슈퍼맨이 쓴 걸로.
어, 뭐 어플로 세우시는 게 경험자신 것 같아요. 시작!
오! 못 가야 될 것 같은데.
스트레 한번 하실래요?
Ready, go!
오!
Ready, go!
오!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지우개.
이긴 사람 얼굴빵. 어디서 오신 누구신가요?
어, 가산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오셨군요. 네. 시작! 와!
아.
코민.
우리 같이 뽕크래프트 타러 가요. 딱 보기에도 분위기 어마어마하시네.
어, 아까 충남에서 할로윈을 즐기시러 오셨군요.
충남에서요? 충남 파워. 준비 시작!
우와.
오!
와.
와!
감사합니다.
일.
아.
오케이.
오우야.
김포에서 왔어요. 김포에서 오신 거예요?
아.
준비 시작! 오, 슈퍼맨!
감사합니다.
슈퍼맨이 이태원에서 팔씨름으로 시민을 패고 있어요.
어.
What's your name and where are you from?
Egypt.
Egypt? 이집트에서 오셨대.
아.
Have you ever trained before?
Ready, go! 오! 오! 서울에서 서울특별시에서 오셨고요. 자, 시작! 오케이. Win! 어. 네. 볼까요? 감사합니다.
뭐야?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아, 저 서울에서 오신 온 김수아입니다.
서울에서 오신 김소라 씨, 여기는 광.
<laughs> 김수아예요. 안산에서 온 김수아.
시작. 우와.
어, 어, 남자랑 해볼래요. 두 손가락, 두 손가락이 낫지 않아요?
두 손가락 팔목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요?
네.
네.
준비 시작.
오.
왜?
감사합니다.
저 인천이요. 인천에서요. 네. 누구시죠?
성함은?
송호준. 네, 아, 네.
송호준님.
준비 시작.
오.
아, 호준님 이겨라.
아.
네, 동호인이에요. 동호인.
팔씨름 동호인들이에요.
준비 시작.
오.
와! 슈퍼맨 진다. 오! 오!
우와!
Hi, nice.
Nice to meet you.
Where are you from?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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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미국.
Oh, man, you're strong, huh?
템파베이, 토론토.
준비 시작. 정지화면인가요? <laughs> 와우!
오.
오!
조커. 어. 조커. 레디. 대 조커맨 시작할게요.
아.
아, nice one, huh?
네.
Cheers. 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디서 오신 누구신가요?
저
아, 성함은 조커고요.
네. 부산, 부산에서.
부산에서 오신 조커분. 네, 준비 시작! 아, 근력이 엄청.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어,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쪽에 터치.
아, 야, 손이 너무 커.
Go!
우와.
Win.
오케이, 오케이, again, again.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나 몸 뒤로 가면 안 되는 거잖아.
Are you okay?
경기도 광주에서 온 유상현이요.
경기도 광주에서 오신 유상현 씨 시작.
오! 와! 어,
Win.
Try, try, try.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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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Elbow should be on the on the pad. My hand to touch here.
Touch here.
Okay, yeah. Ready?
Yep.
Go.
어, 나 아파.
오.
와!
Win. 오.
You're strong.
우리 팀으로 하는 거야.
다이너마이트 오늘만큼
저도 괜찮아요. 저도 괜찮아요. 저도 괜찮아요. 팀 다이너마이트 중등부입니다. 중등부.
할게요. Ready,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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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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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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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in, winner. 야.
아까부터
약해요.
오. 오, 슈퍼맨 할 수 있겠어.
아, 무서워요. 슈퍼맨 무서운데.
저 서울에서 온 최재규.
아, 네.
와.
준비 시작.
어, 너무 세신데?
오.
와.
아. 오.
와, 감사합니다.
와.
아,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오! Win! 준비 시작! 오! 슈퍼맨 핏줄 섰어! 오! 오!
아, 아, 둘이 같이? Ready, go!
오! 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in! Ready go!
오.
오! Korean 슈퍼맨 힘내! 슈퍼맨! 오! 오! 오, 핏줄 봐! 오!
استنى استنى.
هات هات.
아씨, 너무 세.
이겨라! 이겨라! 오! 오! 슈퍼맨! 오!